문제시. 내가 이 최초로 이런 식으로 강의하는 거예요. 자, 보면 1번 문제가 철골구조, 우리 강구조라고 표현해요. 멋지게 표현해서 강구조, 조립보, 철판을 조립한다. 그 다음에 강판을 잘라서 절단해서 그러는데 잘라서, 예? 그러니까 문자 쓰지 말자. 가끔 그런 때가 있었어요. 웨브와 플랜지를 제작하고 웨브와 플랜지를 용접으로 접합하거나 웨브나 L강을 리벳으로 접합한 번은 몇 번 같아요?
아, 왜 이렇게 길어?
예?
그래서 외부, 웨이브.
찍어서 뭐냐면 철판 있죠? 이게 강판이라고 표현하고 여기를 철판으로 이렇게 조립을 한다고. 그죠? 강판. 이거를 강판이라고 표현한 거야. 예? 강판.
빔을, H빔을 뭐 만드는데
예, H빔을 만드는데 요게 철판을 요렇게 대놓고, 그죠?
사전 가공한.
그 다음에 여기는 앵글, 예? 앵글을 요렇게 대준다고. 그 다음에 앵글을 여기다 요렇게 대줘요. 이해 갔어요?
예.
이렇게 앵글을 요렇게 대줍니다. 대주고, 그리고 누르면 얘가 찌그러지죠. 맞아요? 딱 누르면 찌그러지니까 수직 방향으로도 앵글을 요렇게 대준다고. 됐어요? 그러면 이해가 가실 거고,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플랜지라고 표현해요. 플랜지. 예, 우리 또 플랜지. 예? 플랜지라고 표현하고, 여기는 뭐냐? 웨이브라고 표현해. 웹에서 웨이브라고 표현하고, 웨이브라고 표현하고. 그죠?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플랜지 앵글이라고 표현하죠. 플랜지 앵글. 앵글. 어이. 오케이. 그 다음에 수직 방향으로 되는 건 stiffener.
이렇게 명칭을 stiffener라고 표현한 명칭 다 됐어요? 이제 하기야. 그래서 이게 뭐냐, 더 나가면 머리가 복잡해질 것 같죠? 요 정도로 할까요? 일단 그죠? 너무 많이 나가면 무리야, 무리. 요걸 뭐라고 한다? 플랜지. 여기를 웨이브라고 한다. 그 다음이 철판하고 웨이브를 여기에 flange angle이라는 거, 앵글이라는 걸 둬서 용접을 하든가 리벳 접합, 고려 볼트 접합. 맞아요? 볼트로 접합을 해주는 거야. 리벳 알아요? 리벳? 알아요? 들어봤어요?
봤죠.
리벳. 뭐냐면 아주 옛날에, 진짜 아주 오랜 옛날에 요렇게 돼가지고, 예? 뜨겁게 가열한 다음에 햄머로 때렸어요. 우리 대한뉴스 봤어요? 극장 가가지고, 예? 대한뉴스에 보면 한강철교, 그 일제시대 거의 그 60년대, 50년대 햄머로 막 때려가지고 이거를 요렇게 접합을 시킨 거야. 리벳. 아직도 한강철교에는 있어요. 리벳 접합해 놓은 거. 아직 그게 튼튼하대요. 이제 그래서 여기 리벳 얘기한 거야. 자, 답은 뭐냐? 요거를 판보라 그래. 판보. 판보. 응? 그래서 영어로 뭐라고 쓰냐? Plate girder. Plate girder라고 표현해요. 응? 플레이트. 판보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이거를 판으로, 자자, 내가 너무 어렵게 설명했어. 강판, 웨이브 플랜지 나오면 답이 뭐라고? 판보야. 판이잖아, 판. 철판. 오케이? 예, 다른 것도 설명을 할까 말까 하는데 나중에 하자고. 예, 너무 처음부터 그냥. 그래서 나는 본문 내용 강의하는 게 제일 힘들어. 시험에 나올 확률도 없는 거 막 그냥 해두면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여긴 다 시험에 나와. 그러니까 파워풀하지 우리는. 예? 그 강사들 속성을 우리가 내가 잘 아니까 현실주의자야. 다 필요 없어. 합격이야 그냥. 예? 자격증 일단 따고 봐야지 뭐 쓸데없는 얘기야. 그죠? 자, 지금 뭐 때문에 판보라고 답이? 강판. 웨이브 플랜지.
웨이브. 플랜지.
오케이. 강판, 웨이브 플랜지 나오면 답이 판보다. 그죠? 자, 통과 요 정도로 알아두고.